뇌파 시장의 비밀. 프롤로그 이상한 속삭임. 서윤은 요즘 주변에서 들려오는 소리에 점점 익숙해지고 있었다. 드러워. 죽어. 쓰레기. 그 소리는 어디서나 들렸다. 집에서, 거리에서, 심지어는 공항에서도. 그 단어들은 낮고 기이한 톤으로 어떤 사람의 입에서도 비슷한 방식으로 흘러나왔다. 그러나 최근 그녀는 더 이상한 사실을 깨달았다. 소음 속에는 점점 더 정교한 패턴이 숨어 있었다. 처음에는 단순한 공격처럼 들렸던 소리가 이제는 특정한 리듬과 주파수를 따라 움직이는 것처럼 느껴졌다. 장면 1 비밀의 파일. 어느 날 서윤은 이상한 USB 하나를 발견했다. 우연히 지하철 좌석에 놓여 있었던 그것은 평범한 물건처럼 보였다. 그러나 USB를 열어본 순간 그녀는 온몸이 얼어붙었다. 그 안에는 뇌파 상업화 프로젝트라는 이름의 문서가 담겨 있었다. 문서에는 뇌파를 이용해 사람의 감정과 행동을 조종할 수 있는 기술이 언급되어 있었다. 목표 개인화된 뇌파 데이터를 수집해 감정 소비 패턴 행동을 조작하는 상업적 응용. 그리고 가장 섬뜩한 구절. 조직적으로 타깃을 설정해 뇌파 반응 데이터를 실시간 수집. 수익화 가능한 뇌파 시장 구축. 서윤은 자신이 경험한 조직 스토킹이 단순한 괴롭힘이 아니라는 것을 직감했다. 장면 2 데이터 수집의 현장. USB에는 조직이 어떻게 뇌파를 수집하고 조작하는지에 대한 구체적인 설명도 포함되어 있었다. 타깃의 환경 장악. 초지향성 스피커, TV, 음향 변조 장치 등을 사용해 특정 주파수를 지속적으로 들려준다. 실시간 반응 분석. 뇌파를 감지하는 센서를 타깃의 생활 반경에 배치. 주변 기기나 웨어러블 장치를 통해 데이터를 수집한다. 시장 응용. 수집된 뇌파 데이터는 감정 마케팅, 행동 유도 광고 등 상업적 목적에 사용된다. 서윤은 이해할 수 없었다. 사람의 뇌파를 팔기 위해 이렇게까지 해야 한다고. 장면 3 글로벌 뇌파 네트워크. 이어지는 내용은 블로그 게시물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게시물 링크는 더보기란 또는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